네, 안녕하세요. Gangchuan 채널의 강천입니다. 자, 저렴한 이게 제가 문방구에서 2,000원에 샀는데 이제 이거는 이제 안 나오죠. 이제 생산을 중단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더 이상 안 나오는데 일단 이게 2,000원짜리 원본. 아, 이거 막 부서지네. <laughs> 이게 원본이고 이제 이거는 제가 이제 도색을 한 건데 표면 처리를 깨끗하게 하지 않아서 이제 도색이 여러 번 해가지고 약간 좀 도색이 잘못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. 일단 총 리뷰를 하자면 이게 자, 내부에 보시면 이게 내부에 보시면 요 고무가 보이시죠? 요 고무에서 총알을 장전하고 요걸로 탁, 탁 때려서 발사하는 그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는데 문제는 이 고무가 어마어마하게 약합니다. 이 고무 자체가 너무 약해서 한 제가 6발 풀로 채우고 한 10번, 뭐 한 15번 발사하니까 이 고무가 너덜너덜해져서 총알이 떨어지고 뭐 사방으로 굴러다니고 이게 내구도가 솔직히 말해서 똥이더라고요. 개똥. 일단 외관은 크기는 상당히 작고 그 다음에 뭐 도색을 하기에 따라서 약간의 철 재질 느낌으로 만들 수 있긴 하겠지만 내구도가 워낙 개똥이라서 그냥 관상용으로 하나 사가지고 도색해서 도색 연습용으로는 괜찮을 것 같은데 뭐 지금은 이제 어차피 사지도 못하겠지만 문방구에 가면 가끔 있는데 뭐 저도 이거 문방구에서 최근에 산 거거든요. 이거는 일단은 그 과녁 맞추기 놀이용으로는 전혀 쓸모가 없다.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뭐 2,000원짜리니까 뭐 어쩔 수 없죠. 2,000원짜리 퀄리티가 뭐 그냥 딱 2,000원 느낌이다. 그냥 2,000원짜리다. 그냥 2,000원짜리 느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딱 2,000원 정도 하는 것 같네요. 2,000원 정도. 파워는 뭐 말씀 안 드려도 충분히 아실 만큼의 아주 똥 같은 파워고, 그 다음에 분해하면 내부에서 살짝 복잡한 부분들이 의외로 작은데 우겨 넣으려고 하니까 조금 복잡한 부분들도 좀 있거든요. 뭐 감안하시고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뭐 광택은 이렇고, 당연히 이건 전부 다 all plastic, 안에 고무, 이거 뭐 도색을 한 건데 도색 깔끔하게 하면 레드 화이트도 괜찮은 것 같은데, 사실 이건 이쪽 부분은 도색이 꽤 잘 됐는데 겉면 부분이 너무 이제 여러 번 색칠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죠. 자, 마지막으로 이 총들과 인사를 하시고, 이 총은 이제 저는 이제 이거 관상용보다는 좀 쏘고 놀려고 산 거기 때문에 이런 내구도로는 사실 이 총을 많이 가지고 있어봤자 쓸모가 없다라는 판단하에 이제 처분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<laughs> 네, 칼라 파트 같은 경우는 마지막으로 말씀드렸는데, 요 레드 이 자체가 화이트랑 칼라 파트이기 때문에 사실 앞에 총구 칼라 파트가 없어도 되죠. 그리고 이게 제가 뺀 게 아니고 지가 빠졌어요, 칼라 파트가. 이게 분해하니까 이 칼라 파트가 이걸 잡고 있거든요. 도색하려고 분해하니까 칼라 파트 그냥 빠져버려. 빠져버려가지고 없는 겁니다. 제가 뺀 게 아니고 그냥 빠진 겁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구독 눌러주세요. 좋아요 눌러주세요.